아, 우리 이제 피난생활 끝났다 가자.
가자.
저희 갑니다.
어, 잘 가.
아, 근데 여기가 더 시원한데.
잘 쉬고 갈게요. 나 가기가 싫지.
나 여기 있을게.
아빠?
아빠?
아니, 내가 여기 있을게. 너희끼리 가.
나도 여기 있을게.
이건 뭐야?
그럼 나 혼자 가?
<laughs> 가자.
휴지.
갑시다.
나.
아이고, 아이고, 덥다 덥다. 아.
어머니, 갑니다.
갑니다.
갈게요.
갈게요.
자, 드디어 천국을 떠나서
어.
어.
지옥으로 출발.
잠깐만, 우리 안 가면 안 돼? 우리 꼭 가야 돼?
아, 더, 더 힘들어.
아직 너희 방학 한 십 일 남았잖아.
아, 이 주일 남았어, 이 주.
어, 십 일 아니고 이 주 정도 남았어.
그러니까 그냥 이 주 동안 여기 있다 가면 안 돼?
그러게, 좋은데?
어, 좋아.
자, 이렇게 저희의 피난은 끝나고 지옥으로 돌아갑니다.
아, 너무 가기 싫다.
아니, 집이 행복하고 가고 싶은 곳이어야 되는데.
아니, 나 에어컨 고장나고 처음으로 며칠 동안 집 가고 싶다를 안 말한 것 같아.
이백 미터 전방 신호 위반과 시속 오십 킬로미터 속도 제한 구역입니다.
아, 아 그리고 내가 어제 뭔가 하나를 찾아본 게 있어.
어.
나중에 휴게소 가서 얘기해줄게.
뭐지?
어.
아, 어디야? 덕평이지.
음.
이제 집까지 사십사 분.
어, 더워.
아, 가기
근데 거,
가면.
싫다.
근데 집에 가면 걱정거리가 하나 있잖아. 에어컨 안 된다는 거.
아.
그래서 내가 열심히 뭘 찾아봤어.
어.
어.
우리 집에 시스템 에어컨이잖아.
어.
그게 단배관이 있고 다배관이 있어.
어.
말 그대로 다배관은 배관이
여러 개 있는 거고.
어, 여러 개. 어, 어,
여러 개야. 기, 실내기마다 하나씩 가는 거야.
어.
단배관은 배관 하나로 다 연결돼 있는 거야. 가지처럼.
어.
어, 어, 어.
근데 단배관 단점이 실내기 한 대가 고장나잖아. 나머지 다 사용을 못 한다는 거야.
어.
그래서 내가 전조증상 하나를 봤던 게 있잖아. 할머니 방.
어.
휴대폰으로 계속 하는데 할머니 방만 네트워크 연결이 안 됐단 말이야.
음.
그래서 나는 한 가지 희망을 가지는 게 할머니 방 에어컨 피씨비가 고장나서 다른 것까지 사용 못하는 상태다.
어.
어.
이랬으면 하는 바람이지.
왜?
그러면 할머니 거만 어떻게 그 연결을 끊거나 아니면 나중에 기사님 오셔서 그것만 고치고 하면 나머지 다 쓸 수도 있잖아.
어.
제발 그랬으면 하는 희망사항이. 왜냐면 할머니 방에 두 번 연결이 안 됐던 걸 내가 기억해서 그런 거야.
어.
음.
근데 내가 볼 때 안 될 가능성은 팔십 퍼센트 이상.
아니야, 이십 퍼센트.
음.
하, 그래서 일단 집에 가보자.
음.
응.
이 에어컨 안 되니까 참.
그지?
아무것도 못해.
에어컨이 이렇게 소중했구나.
어.
이 에어컨에 길들여진 사람들.
그 좀 에어컨 좀 소중히 다뤄줘라 얘들아.
난 에어컨한테 항상 애정이 있었어.
이러고 나도 와, 진짜 에어컨 사랑해 이러고 있었어.
몰라. 어, 맞네?
아무튼 집에 와서 보자.
어.
오케이.
어.
아.
아, 다 왔는데 왜 이래 우울하지?
아, 아,
우울하지 않아, 엄마? 아무튼 아, 집에 도착했는데 집에 들어가는 게 너무 싫어요 지금.
아빠,
아, 안돼.
어?
나 진짜 처음으로 집 가고 싶다고 안 한 것 같아.
초코우유 있어.
나도 처음으로 집에 가는 게 싫었어.
뭐냐, 지금 학교 가면 집 가고 싶다 얘기할 것 같아?
나도. 아니야, 나 지금 학교 가는 게 나아. 학교에 에어컨 있잖아. 아, 학교.
아, 그럼 그럼 되겠다. 도서관에 가면 돼.
어?
어, 괜찮은데?
도서관에서 자.
피씨방은 에어컨 틀어주는데.
헉, 아니야, 노래방이 제일 시원해.
게임기 들고.
아무튼 저희는 무사히 집에 도착했고요.
음, 무사히 들어가진 못해요.
어, 어 무사히는 들어가기 싫네요. <laughs> 아, 진짜 차에서 살고 싶다 나.
아,
우리 차에서 살게 할래?
아.
사백 미터 앞에 시속.
자, 지옥에 돌아왔습니다.
안 행복해.
여기 바람 불어.
얼마나 더울까? 어?
여기 바람 불어.
어.
위에서.
치사해.
의외로 시원하게
오, 생각보다
안 습해서 그래.
더운데?
어?
생각보다 괜찮아.
우리 창문 다 닫고 가자.
어, 우유!
왜, 왜, 왜?
예,
뭐야?
난장판 만들었다, 엄마.
우리 창문부터 열까?
창문부터 열자, 일단.
창문 열면 진짜 시원해 지금.
야, 지금 창문을 안 여니까 집에서 고양이 똥 냄새가.
<laughs> 빨리 창문 다 열어, 너희들. 와, 시원하다.
그니까 괜찮은데?
와, 시원하다. 습한 기운이 없어서 괜찮은 것 같아.
어, 어, 살만하다.
저기 열어야지. 저기 열고 와. 아, 열었네.
어.
아, 일단, 아, 나 일단 저거 고쳐볼게. 아, 아, 확인해볼게. 좀 쉬고 있어.
어, 알았어.
아유.
지금 쉬고 있잖아, 그래서.
이거 근데 우유 사고 쳐놓은 거 어떡하지? 와, 아주 완전 아작을 내놨네.
버려야지 저거.
아, 한 번 더 켜볼까? 아, 저기 어떻게 뽑... 선이 다른데 내가 본 거랑. 하... 한번 테스트 해볼게. 근데 실외기 도는 소리가 안 들리는데? 안 되나 보다. 일단 이 분 기다려보자. 지금 몇 분이야? 오십 분.
오십 분.
아, 이것만 되면 진짜 제발 좀 대주세요.
오십이 분.
이 분. 일단, 아, 바람이.
어, 깜빡였다.
아, 하... 기사님 기다려보자.
깜빡이었네. 아, 그래.
다음 주 월요일. 오늘 화요일인데. <laughs> 자, 안녕하세요. 오늘 드디어 에어컨 기사님 오시는 날.
아, 아, 제발.
아, 자, 오늘 드디어 십 일 동안, 무려 십 일 동안 기다렸어요.
아, 근데 그 뭐냐, 그 다 시원해져 가는데 벌써 진짜.
아, 어. 그러니까 지금 좀 시원해. 선선하잖아.
어.
지금 날씨가 많이 <laughs> 선선해졌어요.
응.
아니 그래도 우리가 그 촬영을 할 때, 저희가 촬영을 할 때 창문을 다 닫고 하거든요. 바람이라도 불어서 시원한 건데 창문 다 닫으면 그냥 찜통이에요.
어, 어.
그래서 에어컨은 무조건 고쳐야 돼.
잠깐, 그럼 우리 만약에 안 고쳐지면 창문 닫고 그냥 찍어야 돼?
어, 조용조용히 얘기하는 건 괜찮지. 근데 우리는 보통 텐션이 높잖아.
어.
<laughs> 그런 영상 못 찍지.
아, 근데 오늘 바로 고쳐지나?
음. 된다고 하면 바로 고쳐지지. 왜냐면 내가 모델 번호 다 알려드렸거든.
음.
그러면 그 관련된 부품들을 다 들고 오실 거야.
아,
그래서 작업이 가능하다면 아마 오늘 되고, 위험해서 못한다고 하신다면 당연히 이해해야 되는 부분이야. 아, 해주세요. 아, 이러면 안 된다는 거야.
어, 아니 근데 우리 다시 쾌적한 환경이 필요해, 나는.
어. 어, 그지 그지. 좀 어.
이제 익숙해지긴 했는데 어느 정도. 아, 날씨 안 더워서 그런가?
근데 내가 볼 때 이번 팔월달 전기세는 엄청 적게 나올 것 같아. <laughs> 여름 중에서도 역대급.
음,
아무튼 기도하고 있어. 빨리 기도해.
음, 숙제해야 돼. 그 에어컨 그 제, 만든 사람한테 기도해야 되는 거 아닐까?
어, 빨리 기대하고 있어.
어,
원이야? 곧 기사님이 오실 거야.
어.
아, 근데 아빠가 얘기했잖아. 안 될 가능성 팔십 퍼센트.
그러면 나는 기도하기 위해서 이마트에 가야겠어.
응. 뭐지? 너 다이소 가려고 그러지? 뻔한 거 아니야, 너? 아무튼 원이야, 기도하고 있어.
응, 다이소 가서.
열두 시 반에 오신다고 하셨거든요. 아직 한 사십 분 남았습니다. 엄마, 오늘 기사님 오시는 날
아, 맞다.
기도하고 있어.
아, 제발. 돼야 되는데.
무릎 꿇고 기도해. 뭐지? 아, 아, 에어컨한테 기도하는 거야?
에어컨. 어, 어. 아, 진짜.
아, 맞다. 버섯도리 시간 조금 되냐?
왜?
숙제 조금 있다 하고.
왜?
잠깐만 와봐.
아니, 왜?
잠깐만 와봐.
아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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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원이야, 잠깐만 와봐.
어?
잠깐만 와봐. 엄마, 잠깐만 와봐. 빨리 잠깐만 모여봐. 내가 뭔가 알아낸 게 있어.
어.
뭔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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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불안하게 왜? 왜?
이게 내가 미신을 정말 안 믿지만 우리가 여기 배수구 막히기 전에, 아이고 더러라.
어.
어,
<laughs> 에어컨 고장나기 전에 뭔가 변화가 있었거든, 우리 집에.
어, 뭔데? 그런 거 좀 빨리 얘기해.
저기 극락초를 엄마가 잘라서 버렸어.
어,
안 버렸어, 아직.
안 버렸어?
어.
다시 끼워.
어딨어?
저 뒤에 있어.
뒤에?
세탁방에. 아직 살아있어서 버리기가 좀 그래서.
오? 어? 이파리가 자랐어.
어,
어.
내가 볼 때, 내가 볼 때 쟤가, 쟤가 우리 집 원흉이야.
끼박았어.
지금 쟤를 잘라 버려서 그런 거야. 쟤 좀 다시 심어주자.
다시 심을게.
어, 다시 심자. 엄마 카메라 들어봐.
어. 어.
그 화분 어디 있어, 화분?
화분 저쪽 베란다에 있어.
우리 저기 놔두면 그러니까 옥상에 좀 심자.
어, 어, 어.
아, 그래.
어, 쟤,
응. 높은 데 놔둬야 돼.
어, 그러니까 쟤가 햇빛을 잘 받을 수 있게 영양분 많이 받.
어. 어, 어.
<laughs> 아니 이거
얘 에어컨 싫거든.
아빠.
이게 억지 같지 마.
어.
왜냐면 그때 이후였어.
어, 맞아, 맞아.
그냥 우연의 일치 아니야?
우연이든 뭐든.
응.
아, 우연히든 뭐든 지금 저거 할 게 없어.
어, 뭐든 해도 돼. 에어컨을 살려야 될 거 아니야.
아, 그래, 알겠어. 빨리 해, 그러면.
어, 화분 좀 빼줘.
알았어, 기다려.
어.
버섯도리 저거 가져와.
뭐, 어딘데?
어, 살살.
오. 내 뿌리가 다 끊긴 거 아니야?
아니, 자세 왜 이래?
아빠, 떨어진다, 떨어진다.
아빠 떨어
떨어져!
이, 이거 옛날에 그 뭐냐?
아니, 하지 마.
하지 마.
떨어지면 대참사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그 뭐 하는지 알지?
여기
야,
이거 좀
아니야?
좀 좁아.
치워줘. 어, 어디로 가?
여기로 갈 거야.
지금 위험한.
저기 위험해.
아니 아빠 저기 문 끼어.
여기 안 위험해.
저기,
아빠 문 끼어.
저기 못 나가.
아, 그래?
어.
근데 저기 들어가질라나?
아이고 위험해요.
진짜 내려 올라갈
아니, 폼 잡지 말고 안전하게.
아, 진짜 위험해.
나갈 수 있지. 오, 오, 아빠 조심.
자, 가자, 가자, 가자. 어, 원이 진짜 무거운 거 들었다. 아이고, 힘들어.
어, 어.
자, 전문가 심어주세요.
뭔가.
어, 빨리 심어주세요.
근데 이거 흙 안 부족해?
저 다육이 거라는데? 다육이 전용이라는데, 엄마?
맞죠?
<laughs> 오, 일 잘해, 일 잘해.
오.
역시.
채워줘.
자, 이식 수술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양제 있나?
자, 이식 수술을 시작했습니다. 얘 다 심고 나서 기도해라. 자, 우리 집에
되는데.
그러니까 너무 파 있는데.
붙어있는 그 아군을 다 떨쳐주세요. 자, 저 버섯들 벽에 붙여, 이제. 자, 벽에 붙여놔, 거기.
아, 생각보다 엄청 무겁진 않다.
어, 흙 자체가 가벼운 흙이야. 자, 제발 우리 에어컨을 좀 살려주세요.
어.
자, 이제 내려가자.
쓰레기가 보이나?
어, 쓰레기 하나씩 들고. 버섯도리, 내가 화분에 저주 걸렸다, 이 너무 허무맹랑한 얘기 같지만 집안에 이상한 일이 생기면 그런 거 믿을 수밖에 없어.
어. 어. <laughs>
오늘 고쳐주면 어떡할래?
고쳐지면 고쳐진 거지 뭐.
어, 화분 덕분이다.
그래.
자, 드디어 오셨어요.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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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셨다. 버섯도리 어딨어 어딨어? 빨리 와봐. 빨리 내려. 어딨어 어딨어?
어.
자, 기사님 조금 전에 왔다 가셨잖아.
어.
작업 가능하대.
아.
근데 어디 어느 부품이 고장난지 모르니까 일단 부품 다시 신청하고 수요일 날 두 분이서 같이 오신대.
어. 음.
왜냐면 좀 작업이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그 같이 오셔가지고 한대.
아.
야,
아.
화분.
그게 이제 그러니까 화분 내봐.
어.
저 화분을 저렇게 했어야 된다니까.
화분 아니었어도 된 거잖아.
아니야. 흙 좀 더 추가해라. 빨리 주문 어 사가지고 저 좀 어 영양분 영양제 좀 비싼 거 사오고.
어, 마무리. 어, 내가 사러 갈게. 영양제 좋은 거 사오.
이게 다 어, 정령이 우리 집에 정령이
무슨 정령이야?
맞아.
저 평생 저 우리 집에 모셔라.
날씨 잘 봐봐.
어, 저 안 죽게 잘 관리해드려라.
아니 아빠, 우리가 그 뭐냐 청동기 시대 저거 뭐 토테미즘이야?
어? 아니야, 아니야. 어, 안 돼, 안 돼. 저희 화분느님, 화, 화느님.
화는
어, 화느님.
하늘.
<laughs> 화느님 관리를 잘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어, 어, 어.
아, 나 엘지 기사님 너무 감사하다.
나 사러 갈게.
아, 아,
음, 어, 빨리 가. 이제 놀아. 이제 우리 수요일날 에어컨. 어, 오니 왔어?
응.
아까 우리 뭐 했었지?
꽃신기? 아니 꽃이래.
꽃, 꽃?
<laughs> 아니 꽃이래.
<laughs> 낙원, 극락초.
식물. 어. 어, 어, 어.
극락초 이사시켜줬지.
어, 어.
에어컨 수리 가능하대. 이봐.
어, 잠깐만. 미신 믿게 될 것 같은데, 나 이러다.
수요일날 이게 그렇다니까. 아, 그리고 저기 이제 구월달에 제주도를 갈 건데 렌트비가 사십구만 원인가 그렇더라고.
어.
근데 쿠폰을 받아서 보험료만 내면 돼.
잠깐만.
오만 사천 원. 오늘 저, 저거 옮기고 나서 좋은 일이 엄청 많이 생겨.
아빠, 아빠. 아니, 아빠.
어?
나도 오늘 친구랑 놀고 있었거든?
어. 어.
근데 이틀 만에 뽑았어.
이봐, 저거 쟤 우리 쟤한테 제사 지내야 돼. <laughs> 아니, 쟤 진짜 관리 잘해야 돼. 알겠지? 너도 한 번씩 가면 예쁜 말 해주고 그래야 돼.
예쁜 말.
아니, 버섯도리, 버섯도리, 버섯도리.
왜?
우리 로또 사러 가자.
<laughs> 설마 걸리겠어?
걸릴 수 있어.
내가 그거 걸리면은 내가 진짜 내가 손에 장을 지진다.
혼자서. 혼자서. 어?
오빠 그러다 손에 장지신다.
내가 진짜 손에 장을 지진다.
어, 진짜.
여기 칙 하고 지질 거야 내가.
아빠 갔다 올게.
진짜.
아,
내가 진짜 저거 내가 만약에 한 백만 원 이상만 당첨돼도 내가 진짜 손에 장을 지진다 내가.
진짜지?
어.
진짜지.
안 돼. 내 아들 손에 장지질 수 없어. 그런 말 하면.
아, 그래. 나한테 십만 원 줘.
아니 그건 아니야.
아.
뭐지? 아무튼 오늘 운 좋다니까. 오늘 운수 좋은 날.
잠깐만. 아, 오늘 뭔가 더 해야 돼, 나. 뭔가 더 해야 돼.
음, 어.
그만해. 뭐 맨날 해.
우유야, 어, 카메라로 왜 이래 못생겼지?
아빠?
어?
아빠도 그래.
조용히 해.